Go. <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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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케미강남놈입니다. 오랜만에 만나요. <두각> 아, 오늘은 말이죠. 또 산으로 왔습니다. 산으로. Fight 오르막이야 아이씨 아용나와아씨 역시 가장 최단거리는 경사가 높아요 집에 가고싶다 아. thank you 여기 경사가 장난 아니에요. 와, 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오르막이야. 평지가 없어요. 와. 여보, 도착했어요. 야, 하, 대룡산입니다. 하, 도착했습니다. 높은 산인 만큼 경치가 아주 아내 네, 바로 위에 구름이 있어요. 하, 하. Singing sing and dance. 아. 여러분, 클스어요 소주를 안가졌 왔어요. 소주를 안가졌 왔어요. 소주를 안가졌 왔어요. <laughs> 아, 항상 뭐 뭔가 두고온 것 같긴 했는데. 소주랑 가져왔어요. 소주랑 먹으려고 족발 가져왔고, 아침에 먹을 샌드위치. 근데 보니까 소주가 없어요. 오늘 저녁은 아쉽지만, 소주는 못 먹는 걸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왜 이렇게 놓고 오지? 여러분, 죄송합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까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이게 뭐 산불 관리? 이런 거 하시는 분인가봐요. 어, 여기서 야영을 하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어, 정리하고 내려가야 될것 같아요. 예, 네. 힘들게 올라왔는데, 텐데가 다 설치했는데, 여기서 야영을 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네. 어... 일단은, 철수를 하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철수를 할게요. 저분을 이렇게 영상을 담지는 못했어요. 음, 지금 시간이 다시 한 50분 6시 됐거든요. 이거 빨리 정리하고 어, 어, 안타깝지만 일단 빨리 내려가야 될것 같아요. 일단은 빨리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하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있잖아 요 여러분, 제 원래 모든 산은 다. 야영이랑 취사행위는 금지예요. 그건 알고 있어요, 저도. 근데 안타깝네요. 안타까워요. 뭐라 할 말이 없어요. 힘들게 올라와서 좋은 야경을 보고 그냥 순수하게 자는 게 목적이었는데, 또 화식, 비화식을 떠나서 산에서 취침, 야영을 한다는 자체가 원래 불법인. 하다곤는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건 아직. 음. 아, 그래도, 뭐, 하지 말라 그러니까 하면 안 되겠죠? 여기서 내려가라고 하는데. 어두워지면 빨리 정리할게요. 마음이 너무, 너무. 일단은 다 정리했습니다. 다 정리해서 가방 맸고요 일단은 철수를 하라고 했으니깐요. 철수를 할게요. 어, 아쉽지만 철수를 해야겠네요. 아, 밤에 여기 야경이 이쁘다 그랬었는데. 아. a minute been looking for some help just to find myself yeah been losing my focus like a thousand times before can't take this anymore because i've been looking for something to change motion. Just for somebody to love and to surround me and to handle my emotions. I was out waiting for something, and if I close my eyes. if you can't be by yourself yeah i got my problems lately i've been fading out holding out waiting just for somebody to love and to surround me and to handle my emotions